그 선전의 영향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데요. K3 리그도 올 시즌 좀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습니다. 포천시민축구단과 경주한수원, 이번 겨울 이적 시장 동안 정말 활구단의 라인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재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승규 골키퍼, 김태은, 오성훈, 우예찬, 조한, 인준현, 황신영, 김영욱, 김유찬, 조은욱, 강영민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경주한수원 축구단의 11명 살펴보겠습니다. 서보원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태훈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윤지혁, 윤병권, 장지성, 고마츠, 김정주, 김경훈, 성봉재, 레오, 김양우, 김수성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평탄하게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우승에 가까워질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양팀의 개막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홈팀이 화면 왼편에 위치해 있고요. 원정팀 경주한수원이 화면 오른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세한다면 정말 K2에 달하는 좋은 경기력을 볼 것 같아요.
장지성이 가운데로까지 공을 몰고 왔고요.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아, 잘 넣었습니다.
슈팅! 곧바로 때렸지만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자, 지금 중앙에서 패스 딱 두 번에 공격까지 들어갔거든요.
네.
지금 정말 물 흐르듯이 이 패스였죠.
고마츠 선수의 패스였네요.
야, 역시 저 선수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바로 J2 리그의 짬일까요? 장지성. 자, 가운데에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넓게 벌려줍니다.
아, 잘 이었어요.
다이렉트 크로스!
오!
오! 골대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와, 지금도 측면이었거든요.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크게 한번 휘두른 다음에 이게 크로스였는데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될 뻔했습니다. 보시죠. 와, 이거는 <laughs> 뭐 의도한 건 아닌, 아, 유명한 명문이죠.
이게 네. 또 있잖아요. 네. WK리그 경주한수원 역시 저희 아이탑 21 스포츠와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남자 여자 축구 모두 자, 헤더!
오!
레오가 한 차례 머리를 갖다 대봤습니다.
와, 지금 굉장히 날카로운 장면이 한번 나왔어요. 보시죠.
네.
측면에서 조금 빠른 타이밍에 올렸고, 아, 이게 머리에 살짝 스쳤네요.
김정주 선수의 좋은 크로스와 또 레오의 헤더까지 있었는데요.
또 지난 경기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조한 짧게 줬습니다. 자, 찔러줍니다.
변칙입니다. 올라와!
골키퍼 부딪힙니다.
오! 지금은 살짝 위험했습니다.
네. 김태용 선수와 강영민 선수 간의 충돌이었고요. 곧바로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지금은 포천이 변칙적으로 뒤쪽으로 뺀 다음에 이제 공을 투입을 했는데 이게 거의 날라차기가 되면서 물론 충돌은 없었습니다만 이거는 위험한 장면이 한번 나올 뻔했어요.
네. 네. 이렇게 강하게 계속 붙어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오, 연계 뭡니까?
자, 원터치 패스 계속해서 연결됩니다. 왼쪽으로!
야, 올려야죠.
자, 왼쪽에서 접어내고 오른발!
올려야죠. 때려야죠.
하하! 골키퍼 정면으로 올랐습니다.
와, 지금 포천의 연계 예술이 포천이 매섭네요. 보시죠.
여기서 뒷발로 주고, 와,
아, 원터치의 예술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올리는 척 하다가 한번 접고 오른발로 슈팅을 했는데 이게 살짝 걸렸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열렸어요.
다시 한번 김영욱이 갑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자, 김영욱 치고 들어갑니다. 두 명 사이 끝까지 몸을 날리면서 수비를 해냈고요.
좋아요.
공격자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야, 포천 선수들이 자신감을 완전히 되찾았습니다.
네, 오히려 치고 가는 선택을 했는데요. 이번엔 협력 수비가 제대로 통하게 됐습니다.
자, 경주가 잘 틀어막고 있긴 하지만 포천 선수들이 지금 상대 볼을 탈취하고 이거를
오랜만에 측면을 계속 노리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뒤쪽 패스 연결됩니다.
한번 때려봐야죠.
김정주 오른쪽으로 내줍니다. 레오!
좋아요.
레오의 슈팅이었습니다.
확실히 날카로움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가 바로 김신욱 선수와의 라이벌이었다고 보면 되겠죠.
지금도 사실은 슈팅을 때리기보다는 동료를 보고 올리면 어땠을까 하는 장면이긴 한데 여기서도 슈팅을 과감 없이 그냥 때려버리잖아요.
네,
스트라이커라면 저런 욕심이 있어야 되거든요.
첫 터치 자체를
제 개인적인 능력이라든지 전술적인, 와, 지금 한번 보시죠.
네, 김유찬
2대2예요. 2대2입니다.
반대편 내줬습니다.
잘 봤어요.
왼쪽 활짝 열렸어요.
잘 봤어요. 때려야죠.
자, 내줬습니다.
때려야죠.
패스 길었습니다. 아, 왼쪽이 활짝 열렸지만 포천 시민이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 역습 찬스에서 수비와 공격 2대2였고요. 여기서 잘 열었는데 왜 안 때렸나요?
네. 아, 침투를 하던 인준현을 봤지만 패스가 너무 길었습니다.
지금 장면에서는 조금 더 이타적일 필요가 있었습니다.
김유찬 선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긴장감이 엄청납니다.
장지성 슈팅! 오! 키퍼 막습니다.
아, 지금 수비 벽을 보고 잘 찾는데 너무 좀 중앙으로 가고 말았죠. 보시죠.
이승규 골키퍼가 정확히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힘을 완전히 빼고 코스를 선택한 거거든요.
네.
하지만 조금 덜 감겼어요.
프리킥이었는데 높게 흐르고 말았습니다. 자, 길게 반대편 왔고요.
오, 좋아요!
뛰어! 골포스트!
와!
자, 전반 추가 시간 엄청난 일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와, 지금 경주 선수들은 골라인에 넘어가지 않았냐고 손을 들고 있는데,
네.
와, 지금 수비 집중력이 한 번 흔들리면서 보시죠.
골키퍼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헤딩을 했어요.
아하, 이 헤더가 자책골이 될 뻔했는데요.
오, 아, 지금 뭐 골라인과는 상관이 없는 장면이고요.
예, 골포스트 상단에 맞추게 됐고요. 또 곧바로 황신영 선수가 본인의 실수를 만회를 했습니다.
야, 지금은 정말 포천 팬분들 입장에서는 가슴이 철렁한 장면이 한번 나왔습니다.
네.
저 선수가 들어가서 이제 레오 선수와 어떤 또 발을 맞출지도 기대가 됩니다.
양팀의 후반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 경주한수원, 화면 오른쪽 포천시민축구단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 선수가 그 자리를 대신하겠습니다.
후반 초반에
반대편 김양우 크로스, 네. 계속해서 이승규 골키퍼 쪽으로 크로스가 흐르고 있습니다.
크로스가 다소 짧거나 길거나 지금 동료를 보고 올리는 플레이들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경주가 10명답게 오늘 골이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포천이 역습 상황 공간이 많습니다.
아, 좋아요.
왼쪽에서 황신영, 자, 1대1 상황 황신영!
돌파해야죠. 때립니다.
김태형 골키퍼의 선방! 포천의 날카로운 역습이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아, 지금 황신영 선수가 동료의 볼을 받아서 여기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 슈팅 타이밍 보다가 왼발로 강하게.
네.
아, 오늘 이런 강한 슈팅들이 포천이 없었거든요. 정말 강한 슈팅 한번 때려봤습니다.
포천 시민은
들어가면서 점점 치열해지고 있고요.
김재민이 올려줍니다. 머리에 맞았고요.
안쪽으로 머리 맞췄어요.
자, 살아있습니다.
떨어집니다. 세컨 볼.
박스안! 어허! 이승규 골키퍼가 잡아내면서 상황 종료됩니다.
아, 서동현 선수가 안쪽까지 좀 파고 들어가면서 노려봤는데 닿진 않았어요.
네.
여기서 보시죠.
아,
끝까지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갔죠.
다시 한번 서동현의 킬러 본능이 제대로 발휘 선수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크로스 헤더!
와!
골포스트!
골대!
다시 한번 강타합니다. 로서 몇 번 선정되기도 했고요. 전석훈 선수가 많은 사랑을 받았고, 아, 이 크로스.
보시죠. 오! 지금 서전트 점프가 거의 뭐 2m에 달할 것 같아요.
네, 공간 많습니다.
아, 잘 봤어요.
잡아놓고 크로스 헤더!
올라!
높게 뜹니다. 아, 서동현이 포천종합운동장에 비를 내릴 뻔했습니다.
와, 지금 들어가는 선수 보고 크로스가 정말 잘 올라왔는데 아, 타점이 조금 높았네요. 지금 이마가 아니고 좀 머리 위를 맞았어요.
네, 지난 시즌에도 정말 정답 공식처럼 들어맞았던 장지성, 서동현 콤비였습니다.
함정인 것 같은데요. 저는 주심의 성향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네, 헤더 떨궈줬습니다.
잘 떨궜어요! 잘 떨궜다!
박스!
뜨고 맙니다. 이번엔 포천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야, 지금 안쪽으로 한 번에 연결되고 또 헤딩으로 떨궈주면서 보시죠. 어우, 너무 잘 떨궜어요.
아, 다시 한번 김영욱에게 기회가 왔고요.
여기서 사실 아웃사이드로 톡 건드렸어야 골키퍼 머리를 넘어서 굴러갈 수 있는데 골키퍼가 어쨌든 잘 나왔고요.
네.
경주로서도 지금 한숨 넘겼습니다.
강영민 선수가 두 경기 연속골을 신고할 뻔했습니다.
거든요.
네.
이런 찬스를 정말 귀중하게 살려야 됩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들어왔어요!
포천 시민의 선제골! 우예찬이 기록합니다.
야, 지금 코너킥 찬스에서 와, 통쾌한 헤딩이 나왔습니다.
아, 포천 종합운동장의 홈팬들을 더욱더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포천 시민의 이번 시즌 선제골 첫 번째 득점은 우예찬 선수의 머리에서 나왔습니다.
아, 코너킥 상황 살려야 된다. 귀중한 찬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코너킥이 정말 코스가 기가 막히게 올라갔고요. 보시죠.
네.
이거를 와, 경쟁을 이겨내면서
아하. 정확한 컨택이 있었네요.
맞습니다. 이건 뭐 골키퍼가 다이빙을 뛸 수도 없었습니다.
아, 73분 동안 계속해서 깨지지 않았던 0대0의 균형. 결국은 코너킥 상황 우예찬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야, 부주장, 올 시즌 부주장이라는 뭐 그런 부담을 안고 뛰고 있는 우예찬 선수가 정말 귀중한 상황에서 아, 득점에 성공합니다.
됐는데요. 아, 홈 개막전에서 정말 귀중한 골을 만들었고요.
와, 이게 뭐예요?
자, 3대1입니다.
3대1! 3대1!
공격수 많아요.
3대1!
자, 접어내고 슈팅 막힙니다.
자!
아, 김영욱이 쐐기를 박을 뻔했는데요.
아, 지금은 침착했어야 돼요.
네. 결국 윤지혁의 노련한 수비가 통했습니다.
지금은 수비 하나에 공격 3명이었거든요.
아하.
아, 빨라요.
입니다.
전석훈! 전석훈!
전석훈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왼쪽에 있고요.
빨라요! 자,
내줬습니다. 연결이 되지 못했습니다.
홈팬들이 지금 소리 지르는 거 들으셨습니까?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뭐 어린이 응원단이 있는 것 같아요.
직접 올라오고 있는 오성훈.
공간이 많아요. 때려야죠!
오성훈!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직접 마무리까지 해줬던 수비수 오성훈이었습니다.
지금 경주 선수.
왼쪽으로 떨어지는 공 서동현이 지켜냅니다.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아, 결정적인 캐칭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의 왼발 크로스 정확히 잡아냈습니다.
지금 경주 정교하게 해봐야죠.
네. 붙여줍니다. 반대편 수비가 막았습니다. 황신영의 헤더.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엄청났던 양팀의 개막전, 결국 홈팀 포천시민이 포천의 홈팬들의 부름에 힘입어 1대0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야, 우승.